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빠른 독해 바른 독해 구문 독해 칠 강 칠 번. 그레이스 호퍼의 생애와 컴퓨터 과학에 대한 공헌. 그레이스 호퍼는 태어났다. 뉴욕에서 천구백육 년에. 그녀는 보였다. 관심을 기계학에 어린 나이에 종종 가전제품을 분해하고 그것들을 다시 조립했다. 그레이스 호퍼는 뉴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기계에 대한 호기심을 보였고 바사르 대학과 예일대학에서 수학과 물리학을 전공했다. 진주만 공격 이후 군에 입대한 그녀는 하버드 대학의 컴퓨터 프로젝트에 참여해 초기 전자컴퓨터 개발에 기여했다. 전쟁 후에는 세계 최초의 완전 전자식 디지털 컴퓨터인 유니박 개발에 참여했으며 군 경력에서도 사령관으로까지 승진했다. 그녀는 컴퓨터 과학의 선구자로서 국제적으로 인정받았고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영국 컴퓨터학회의 명예위원으로 임명된 최초의 여성이 되었다. 그레이스 호퍼는 전자 컴퓨터 개발과 군 경력을 통해 컴퓨터 과학 발전에 큰 공헌을 한 선구적 여성 인물이다. 그레이스 호퍼는 뉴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기계에 대한 호기심을 보였고 바사르 대학과 예일대학에서 수학과 물리학을 전공했다. 진주만 공격 이후 군에 입대한 그녀는 하버드 대학의 컴퓨터 프로젝트에 참여해 초기 전자컴퓨터 개발에 기여했다. 전쟁 후에는 세계 최초의 완전 전자식 디지털 컴퓨터인 유니박 개발에 참여했으며 군 경력에서도 사령관으로까지 승진했다. 그녀는 컴퓨터 과학의 선구자로서 국제적으로 인정받았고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영국 컴퓨터학회의 명예위원으로 임명된 최초의 여성이 되었다.